우선 첫 번째로 호주 하면은 그 대표적으로 떠올리는 게 있죠. 바로 영양제입니다. 콜스나 울워스 같은 슈퍼마켓에서도 꿀은 판매하고 있거든요. 원래 팀탐은 호주에서 나온 제품이라서 오리지널 팀탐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워낙 호주가 유제품이 맛있다 보니까 초콜릿이 좀 다른 제품보다 훨씬 맛있는 편이거든요. 샤워 젤이나 뭐 비누 제품을 쓰잖아요. 한 일주일만 써도 피부가 너무 보들보들해서 제가 잠을 잘 때 제 배를 만지고 <laughs> 잡니다. 여기에서의 소주죠. 여기에서의 소주가 와인이잖아요. <laughs> 와인 생산 국가로서 정말 종류가 많은 와인을 드셔보실 수, 제가 진짜 이거는 정말 여름 내내 썼고 정말 최애하는 립스틱이고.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호주에서 십 년 정도 살고 있는데 이제 호주에 놀러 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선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우선 첫 번째로 호주 하면은 그 대표적으로 떠올리는 게 있죠. 바로 영양제입니다. 그 여기는 이제 Chemist Warehouse라고 해서 이제 약간 웨어하우스 형식의 그 영양제나 뭐 그 무슨 뭐 샴푸나 뭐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크게 드러그스토어처럼 이렇게 판매하는 프랜차이즈가 있어요. 진짜 정말 규모가 크거든요. 거기 가서 보시면 영양제를 종류별로 원하시는 아, 만큼 어, 사, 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한국보다 훨씬 훨씬 질이 좋고요. 그 다음에 가격도 훨씬 훨씬 저렴합니다. 그래서 많은 그런 제품들 한번 보시고 이렇게 성분도 비교를 해보시고 거기에 적절한, 어, 제품을 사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호주 영양제로 진짜 정말 잘 건강관리를 잘 해서 좀 회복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정말 영양제는 추천하는 바입니다. 두 번째는 호주 꿀이에요. 호주 꿀을, 아, 뭐, 호주 꿀 너무 유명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꿀을 파는 전문 막 큰 스토어에 가서 굳이 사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콜스나 울워스 같은 슈퍼마켓에서도 꿀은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괜찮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뭐, 고영양 그런 제품 경우는 가격대가 좀 높긴 높은데 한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좋으니까 호주 꿀도 관심 있으시면 한번 구매해보세요. 두 번째는 과자입니다. 아, 저는, 어, 호주에서 이제 그 카카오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그 초콜릿이 한국에는 판매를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laughs> 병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간식도 약간 폴리페놀을 생각해서 카카오가 함량이 많이 된 초콜릿을 먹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좀 뭔가 재밌고 뭐 좀 신기한 그런 과자나 뭐 초콜릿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악마의 과자라고 불리고 있는 팀탐. 음, 정말 맛있죠. 팀, 팀탐 한국에서 드시는 분들은 원산지 확인하시면 인도나 인도네시아에서 만든 제품일 거예요. 근데 원래 팀탐은 호주에서 나온 제품이라서 오리지널 팀탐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월-, 워낙 호주가 유제품이 맛있다 보니까 초콜릿이 좀 다른 제품보다 훨씬 맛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팀탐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호주 과자들, 여러 가지 과자들도 한번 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팀탐은 정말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케미스트 웨어하우스 거기 가시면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정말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은 한국 화장품이나 뭐 다른 제품들을 사실 호주 거보다 훨씬 가격도 저렴하고 훨씬 제품도 훨씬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화장품은 웬만해서 추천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더마 브랜드도 아, 더마 브랜드 있긴 있는데 뭐 한국에서도 아베느 다 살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굳이 엄청난 뭐 그런 기능성 제품이 있어서 뭐 추천한다 하는 건 없는데 저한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고트라는 그 제품인데요. 어, 저는 이 여기 나오는 그 샤워 젤이나 뭐 비누 제품 쓰잖아요. 한 일주일만 써도 피부가 너무 보들보들해서 제가 잠을 잘 때 제 배를 만지고 <laughs> 잡니다. 너무 보들보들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또 심지어 그게 더마 제품이라서 가격대도 저렴하고 알레르기 반응도 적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병을 갖고 있은 다음부터는 알레르기 반응이 굉장히 심해졌거든요. 그래서 더마 브랜드를 많이 쓰는데 여러 가지로 만족하는 편이에요. 가격대도 저렴하고 제품도 너무 좋고 다른 나라에서 구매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제품 하나는 정말 추천하는데요. 정말 알려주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저만 알고 싶어요. 저만 알고 싶지만 그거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앞전에도 이렇게 커피 대신에 차를 먹을 때 어떤 차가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추천을 앞에 해드렸는데요. 사실은 이제 호주와 이제 영국이 이제 끈끈한 이제 그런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 문화가 굉장히, 어, 많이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티투라는 브랜드인데요. 이제 종류별로 티가 이백 가지가 넘는 티가 있고, 그리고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티컵이나 뭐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정말 패키지 디자인과 함께 너무 아름답게 잘 만들어 놨어요. 심지어 티도 맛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그 일본 분들이, 일본 분들은 이제 녹차 계열을 좋아하니까 녹차 계열 선물 세트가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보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받아보는 사람도 기분이 좋게 그렇게 여자의 심리를 잘 읽어서 만든 티 브랜드예요. 그래서 티가 이백 가지가 넘으니까 한번 그 매장에서 냄새를 맡아볼 수 있거든요. 냄새를 맡아보시고, 어, 너무 고가의 제품도 아니니까 한번, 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술이에요. 술, 아, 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맥주, 전 세계 맥주가 네 번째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나라예요. 우리나라 인구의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맥주 소비가 전 세계 사 위라고요. 그 <laughs> 얘기인즉슨 여기에 마시는 맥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말하는 건 맥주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위스키, 뭐 여러 가지 종류로 여러, 여러분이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댄 머피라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케미스트 웨어하우스처럼 아주 큰 형태의 그런 그 주류 매장이 있어요. 주류 매장에 술을 제 생각엔 몇천 가지는 훨씬 넘을 거예요. 아마 만 가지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진짜 종류가 정말 엄청 많고 여기에서의 소주죠. 여기에서의 소주가 와인이잖아요. <laughs> 와인 생산 국가로서 정말 종류가 많은 와인을 드셔보실 수 있으니까 저가에 한번 호기심을 가지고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스키도 많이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위스키도 되게, 어, 재밌는 위스키가 많아요. 그래서 위스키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는 심지어 저는 이제 gluten free라고 해가지고 그 글루텐이 없는 음, 제품을 위주로 먹고 있는데 여긴 글루텐 프리 맥주도 팔 정도니까 정말 그 다양성에 대해서 많이 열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한번 댄, 댄머피에 가시면 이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 거기 가서 한번 아, 시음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호주 하면 떠오르는 게 어그부츠입니다. 저는 그렇게 어그부츠의 그런 빅 팬은 아닌데 사실 클래식은 클래식이잖아요. 한국은 날씨가 겨울 때 많이 춥고 여기 호주 그 멜버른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추우니까 그, 그런 좋은 질로 만들어진 어그부츠의 그 오리진이 그 호주니까요. 그 어그부츠를 파는 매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긴 이제 한국이랑 계절이 반대니까요. 한국이 겨울일 때 여기 여름이란 말이죠. 여름이어도 제품이 되게 잘 팔려요. 그래서 어그부츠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뭐 매장에 가셔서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스메틱, 한국에 살 때는 코스메틱 덕후였어요. 한국에 살 때는 그랬는데 지금 호주에 오면서 모든 것을 <laughs> 다 내려놓다 보니까 뭐 그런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제가 아직까지도 욕심내는 건 립스틱이란 말이죠.
근데 립스틱인데 제가 하루에 물을 많이 마셔요. 차도 많이 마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워낙 뭘 많이 마시니까 뭐 립스틱을 바르면 금방 없어져요. 그래서 저는 long lasting 립스틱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 그 립스틱을 한번 바르면 하루 종일 가는 지속력이 가는 립스틱 있어요. 제가 진짜 이거는 정말 여름 내내 썼고 정말 최애하는 립스틱이고 벗겨질 때도 정말 그런 티가 안 나도록 벗겨지고 지속력도 진짜 정말 하루 종일 가고 얇게 발리는 하, 레블론 제품인데요. 어, 저는 만약에 한국 코스메틱 여러 가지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한국에 레블론이 안 들어와 있다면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어떤 고가의 명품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케미스트 웨어하우스에 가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고요. 뭐 할인도 많이 하고 반값 세일도 많이 하니까 한번 뭐 많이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여성스럽지 못해가지고 막, 막 화장 고치고 립스틱 자주 바르고 그걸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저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그 long lasting 립스틱을 바르고 그냥 하루 종일 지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립스틱에 관심 있는 분들, 립스틱 덕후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멜버른에 놀러 오셨을 때 혹은 호주에 오셨을 때 제가 추천드리는 뭐 비싸지 않은 그 버짓 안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물품들을 아, 추천을 해봤는데요. 어, 저보다 사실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아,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콘텐츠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모두들 하쿠나 마타타. 그럼 안녕!